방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씨앗 방주는 뭐 하는 데일까요? 네, 어, 노르웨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노르웨이 북쪽에 스발바르 제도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가장 북쪽이에요. 이천팔 년에 여기다가 국제 종자 저장고를 세웠습니다. 식물이 자꾸 멸종해가기 때문에 식물의 멸종을 대비해서 종자를 저장하고 보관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백만 개가 넘는 씨앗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봉투에 담아서 어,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씨앗 방주라고 이곳을 이름을 부르, 부르고 있습니다. 씨앗 방주. 어, 천재지변, 전쟁, 핵폭발 같은 재앙에도 끄떡없이 튼튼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곳은 영하 십팔 도가 유지되고 있고요. 길이 백이십 미터, 깊이 오십 미터의 땅 속에 있는 저장고입니다. 소행성 충돌에도 견딜 수 있을 만큼 튼튼하게 내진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해요. 한국에도 있습니다. 한국에도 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 봉화에 춘양에 있는데요. 이곳에 영하 이십 도, 습도 사십 퍼센트를 유지해서 야생식물 종자까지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은 자손. 남은 자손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남은 자손이 어떤 사람인지 오늘 한번 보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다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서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죄를 짓게 되고 에덴 동산에서 나와서 살게 됐는데 모두 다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았으면 좋은데 살다 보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게 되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와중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씨앗을 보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거를 만지지는 마세요.
처음에 아담이 있었어요. 아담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가인은 죄를 지었고 다른 아들은 죽었어요. 그리고 또 가다가 가다가 노아만 남고 노아의 가족만 남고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 다음에 또 노아의 가족들 중에서 셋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잘 지키고 또 가다가 보니까 또 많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 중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또 하나님의 어, 기별을 하나님을 계속 잘 믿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중에 가다가 또 안 믿는 자녀들이 생기고 그 중에 야곱이 하나님을 계속 믿는 자녀가 되었어요. 또 어, 야곱이 또 하나님을 잘 믿고 그 가족들이 다 하나님 믿고 이스라엘 가족들이 되었죠. 그렇게 하고 어, 어, 사, 살몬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혈통이 유지되다가 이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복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또 이방 사람들도 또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라합이 살몬이랑 결혼해서 이방인이었지만 남은 자손 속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그리고 또 살몬의 아들 보아스가 들어왔는데 보아스도 또 남은 자손이었는데 거기에 또 이방 사람이었던 룻이 와서 또 하나님의 남은 자손이 됐어요. 그리고 다윗 왕이 있고 유대인들이 또 남은 자손으로 선택받았어요. 유대인들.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이 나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복음을 들은 제자들이 남은 자가 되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남은 하나님의 기별을 가진 남은 사람들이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기독교가 생겨났어요. 그런데 기독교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것이 아니고 또 타락하고 하나님의 백, 어, 말씀을 자꾸 잊어버리게 됐어요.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개신교가 생겨나게 됐고 거기에 개신교 중에서도 또 예수님의 계명을 더 잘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계명을 잘 지키고 어, 그 계명을 모아서 교리를 만들고 교회를 만든 것이 우리 재림교회가 되었어요. 재림교회가 되었는데 재림교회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다 잘 믿는 건 아니에요. 자, 남은 무리가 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남은 사람이 있어요. 남은 사람. 이 남은 사람, 그런데 이렇게 이 사람들만 계속 남은 자가 되는 건 아니고, 자, 그 중에 또 다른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남은 무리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또 여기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잘 듣고 또 남은 무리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남은 무리가 되고 남은 자손이 우리가 지금 여기쯤 살고 있어요. 그런데 자, 이제 이거는 너무 무게 아프죠. 잘 건드리지 마세요. 부서지지 않게. 네. 우리 왜 우리가 남아야 될까요?
예수님의 계명을 기다려서.
어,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관하고 잘 순종할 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다시 우리가 창조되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진실하고 신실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지켜주셨어요. 또 우리는 그 복음을 가진 무리로서 남은 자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어요. 남은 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예수님의 증거를 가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고 하나님과 늘 함께 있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우리가 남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여러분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어린이들은 잘 모를지 모르지만 알아요? 네. 경쟁하고 경쟁하고 마지막 한 명 남는 사람이 일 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지막 남는 사람이 돈도 많이 벌고 유명해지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오랫동안 살게 하셨는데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아주 적은 사람들만 항상 하나님을 믿어왔어요. 그렇지만 그 대가 끊기지 않고 멸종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계속 있어 왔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보존해 왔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늘에 갈 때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씨앗들이 씨앗의 방주에서 안전하게 있는 것처럼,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안전하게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을 때 우리는 남은 자가 될 수 있고 하늘까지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하늘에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